먼저 이 시간에 유아 세례를 진행할 텐데요. 우리 유아 세례를 받으시는 자녀의 부모님은 강단 앞으로 나와서 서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가운데로 나와 주시고요. 네, 저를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네. 자, 유아 세례 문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자녀들이 죄악 중에 잉태되고 출산되어 하나님의 진노와 정죄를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성결케 되며 교회의 지체로서 세례를 받을 수 있다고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의 신구약 성경과 본 교회에서 가르치는 모든 교리가 진리이며 구원의 완전한 교리라고 그렇게 인정하십니까? 아멘. 마지막입니다. 여러분의 이 자녀들이 이해하는 연령에 이르는 즉시 이 말씀과 교리를 가르쳐 그 안에서 바르게 살아가게 하는데 온 힘을 기울이며 나아가기로 작정하며 약속하십니까? 아멘. 네. 자, 이렇게 문답을 마쳤습니다. 자, 이제 올라오셔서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유아 세례를 받는 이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잠시 우리 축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손을 좀 내밀어 주시고요. 우리 오늘 최윤우 이 귀한 아이가 오늘 가정의 믿음의 부모의 고백을 통해서 이렇게 세례를 받는 날입니다. 이 아이가 믿음 안에서 잘 자라나고 세상에 속한 아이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아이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축복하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 시간 우리 유아 세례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아들 우리 윤우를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이 믿음의 아들이 하나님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세상에 속한 이 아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속한 하나님의 은혜에 속한 하나님 믿음의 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는 그 자리마다 하나님 주님의 나라와 영광 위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뜻을 깨달아 알아 주님의 마음을 대변할 수 있는 믿음의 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마음을 열어 또 우리 귀한 이 가정 안에 이러한 세례식을 거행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신 주님, 온 성도들이 함께 손을 내밀고 우리 윤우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최윤우 귀한 이 아들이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뜻과 주님의 정말 소망의 그 메시지를 마음에 품고 세상 가운데 아름답게 자라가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믿음의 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윤우의 삶이 정말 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 어둡고 악한 세대 속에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일 수 있고 또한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믿음의 아들 되어서 하나님 사랑의 열매들을 아름답게 맺어가는 귀한 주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부모의 자녀 최윤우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자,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최윤우는 함께 꿈꾸는 교회 유아세례 교인됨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자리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자, 우리 박수로 한번 축복해 주십시오. 우리 윤우 가정을 이대로 서 계시고요. 네, 우리 윤우 가정을 축복하실 분들은 앞에 나오셔서 우리 같이 축복하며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넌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넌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울 나무가 되어줘.
축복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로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제가 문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례와 입교를 받으시는 분들은 거룩한 교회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줄 알며 당연히 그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자로서 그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받는 것 외에는 소망이 없는 자임을 인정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 되심을 믿으며 복음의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다만 예수뿐이신 줄을 알고 그를 믿으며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약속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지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며 그리스도를 좇는 자가 되어 그대로 힘써 행하며 모든 죄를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라 살기로 작정하며 결단하십니까? 아멘. 마지막입니다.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그 청결하고 화평함을 이루기 위하여 온 힘을 다할 것을 약속하십니까? 아멘. 네, 아멘으로 답해 주셨습니다. 이제 다섯 분 이제 자리에 올라와서 앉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우리 이 시간에 한 번 더 우리 손을 한번 펼쳐서 우리 다섯 분을 위해서 그리스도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남을 축복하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귀한 주님의 자녀들 또 이렇게 다섯 분을 또한 축복하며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크신 정말 그 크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깊이 마음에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주 되심과 또 우리의 살리시는 그 생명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 그 은혜 안에 거하는 귀한 우리 다섯 명의 우리 지체들을 하나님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이들의 정말 입술로 고백하였던 정말 우리의 생명의 구주 되심을, 하나님 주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심을 하나님 영원히 정말 그 믿음 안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섬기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한 황대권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한 박세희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김선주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사랑과 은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유아 세례를 통하여서 그 부모의 믿음을 따라 이제는 나의 구주로 나의 예수님으로 고백하며 주님 앞에 신앙을 고백한 우리 김예빈 자매, 하나님 이 귀한 딸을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나아가는 모든 발걸음들이 주님의 깊으신 뜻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 어디를 가든지 우리를 보호하시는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길을 따라가며 그 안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예빈 자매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예빈 자매의 삶 속에 주님이 크신 일을 이루어 주실 믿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뜻이 하나님 우리 예빈 자매의 삶에 정말 목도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실 주님을 믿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그 은혜의 꼴을 먹으며 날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그 은혜를 하나님 날마다 경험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주은 자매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진주은 자매 이렇게 입교를 통하여서 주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이제는 부모의 신앙을 나의 신앙으로 받아들여 나의 하나님을 만나며 나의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진주은 자매의 인생을 통하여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을 따라 은혜를 따라 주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날마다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이 우리 주은이의 삶에 아름답게 펼쳐지고 이루어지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한 마음의 소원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주은 자매의 삶을 통하여서 또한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 모두가 보게 하여 주시고 정말 푸른 열매를 맺어가며 그렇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5명의 세례를 통하여 입교를 통하여 은혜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5분의 우리 세례와 입교로 함께하신 우리 귀한 분들 우리 축복하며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제가 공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예빈, 진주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함께꿈꾸는교회 입교교인됨을, 김선주, 박세희, 황대건은 대한예수교장로회 함께꿈꾸는교회 세례교인됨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우리 5분 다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축하하실 분, 축복하실 분은 앞으로 나오셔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당신의 마음에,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네, 축복합니다. 축하합니다. 네.